안녕하세요. 1월암 1월 약사보살입니다. 오늘은 신축년 2월 말띠 애정운 재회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말띠분들 2월엔 호불호가 아주 강하게 생기게 되는 달입니다. 연인관계, 인간관계에서 기복 조심하시고 편안해지려고 노력하십시오. 새 인연과 기존 인연 사이에서 줄타기 하는 달로 섣불리 행동하고 결정하면 실이 생길 수 있는 달입니다. 재회운도 강하게 드는 달이니 평정심 찾는 달 되십시오. 나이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32세 경오생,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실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일에 시려질 수 있으니 내 건강 챙기고 나한테 집중하면 좋습니다. 싱글인 사람에겐 새 인연이 생깁니다. 이달엔 그 사람 장점만 봐주면 좋은 달로 시간이 약인 달입니다. 44세 무오생, 재회운이 길합니다. 마음 아프게 했던 그 사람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만나도 오래가지 않는 인연으로 내 스스로 정리하는 시간이 주어집니다. 싱글인 분들은 소개해주는 사람과 재밌게 지내십시오. 없는 것보다 있는 것이 나으니 친구처럼 마음 나누며 지내면 좋습니다. 56세 병오생, 원하고 바라던 때가 도달한 달입니다. 외로움은 사치인 달로 친구로든 애인으로든 의지할 사람이 생깁니다. 이달에 생긴 인연은 내가 잘 다스리고 이끌어야 오래가니 참고하십시오. 68세 갑오생, 새로 생기는 인연과 너무 좋아도 탈, 너무 싫어도 탈인 달로 좋고 싫음에 너무 올인하지 마십시오. 길게 갈 인연도 끊어놓을 수 있으니 내 마음 차분해지려고 애써야 좋은 달입니다. 말띠분들 2월엔 기운이 새롭게 교체하는 강한 달로 애정은 또한 요동치듯 들어옵니다. 결정할 일이 생기고 새 인연 맺는 일에 쓸데없이 과감하지 말고 진중해져야 하는 달입니다. 잘 참고하시고 화이팅하는 2월 되십시오. 지금까지 1월암 1월 약사보살이었습니다.